어린 친구들은 절대로 따라하면 안 돼요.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안녕, 헤이지니의 지니예요. 오늘은 짜잔! 지니가 가지고 있는 다양한 말랑이들을 잘라볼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Go go! 하나, 둘, 셋! 야! 우와! 친구들, 지니 엄청 많은 말랑이들 가지고 있죠? 자, 보면은 지니가 그동안 영상에서 찍었던 말랑이들인데 두리안도 있고 배추! 배추 진짜 신기하죠?
소리 나는 거 봐. 어? 여기 안에서 굳었는데? 여보.
좋았어! 너는 내가 잘라주겠다. 그 다음에 무시무시한 엉덩이에 나오는 이 구슬이 들어있는 거미 말랑이도 있었고, 가장 지니가 좋아하는 짠! 만두 말랑이. 아, 이것도 지니가 아끼는 건데. 뿌용! <laughs> 바나나! 아, 이거 색깔도 너무 예쁘고 사실 이렇게 긴 말랑이가 거의 없어요, 친구들. 이렇게 소중한 걸 잘라야 된다니 마음이 아프지만 그래도 오늘 지니가 여기 있는 거를 잘라볼 건데, 여기에서 끝이 아니라 지니가 준비한 게 있어요. 바로 짜잔! 와! 똑같은 말랑이로 보이지만 얘가 얼음 말랑이에요. 지니가 말랑이를 얼렸거든요. 이렇게 보면은 안 돼요. 얘가 지금 얘랑 똑같은 말랑이잖아요. 하나, 둘, 셋. 이야! <laughs> 이렇게 말랑이를 얼려봤는데 과연 얼음 말랑이는 또 어떤 느낌일지 한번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투명한 볼을 준비하고 우리 친구들이 잘 보이게 혹시 모르니까 장갑을 끼고 할 거예요. 짜잔! 그 다음에 가위를 준비하고,
오, 차가워.
첫 번째 어떤 거부터 잘라볼까요? 일단
이거 배추. 아, 근데 배추 너무 아깝다.
배추야 미안해. 내가 널 잘라볼게.
우와! 와! 벌써부터 뭐가 나오고 있어요. 우와! 우와, 이것 봐요. 그렇네. 안에서 굳었네. 뭐야.
일단 여기 배추 안에 들어있던 거는
요런 느낌이에요. 요거트 느낌? 이게 슬라임 느낌은 아니고 약간 풀이 굳은 느낌? 그런 느낌인데?
다음 두 번째, 이번에는 딸기 해볼래요.
오! 얘도 하얀색이 들어있는데 얘는 가루 느낌인데?
지니가 한번 잘라볼게요. 어린 친구들은 절대로 따라하면 안 돼요.
우와, 이게 뭐야?
아, 얘는 하얀색이긴 한데
엄청 묽은 느낌?
이번에는 제일 궁금했던 이거. 이거는 보면은 아까 거랑 다르게 이렇게 하얀색 투명 알이랑
스티로폼이 들어있거든요?
이걸 한번 잘라볼게요. 자, 하나, 둘, 셋! 어린 친구들은 절대로 따라하면 안 돼요.
뭐야, 다 튕겨나갔어. 우와, 이거 뭔가 그 옛날에 지니가 게임했던 그 캐릭터 닮았는데? 여기 눈도 있어요. 이것 봐요!
투명 개구리 알이랑 스티로폼이 들어가가지고 색깔이 주황주황으로 변했네. 이번에는 말랑말랑 말랑이보다 요 미끄리를 한번 잘라볼게요. 얘는 안에 보면은 이렇게 반짝거리는 오로라빛의 끈이 들어가 있거든요.
얘는 자르면 엄청 예쁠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우와! 물이에요, 물!
여기서 중요한 거는
짜잔! 우와, 얘 너무 예쁘다! 진짜 약간 오로라빛이에요, 오로라빛. 이거는 투명한데 이렇게 늘어나는 거예요.
자, 이번에는 지니가 얼린 말랑이를 잘라볼 건데 얘는 원래 복어 말랑이였어요. 원래는 이렇게 잘 눌리는데 하나도 안 눌리죠? 이렇게 누르면은 막 눈도 이렇게 빡 튀어나오고 엄청 재밌는 건데 얼렸더니 움직이질 않죠? 자, 과연 얼린 말랑이는 어떻게 생겼을지.
응? 뭐야? 이거 봐. 완전 동그란데? 하얀색이야. 와, 이게 뭐야? <laughs> 그냥 약간 눈 같다, 눈.
이번에는 놀라지 말아요, 친구들. 쌍란. 이거는 진짜 예쁠 것 같아요, 지니 생각에는. 왜냐면 여기 안에 들어있는 게 투명이었거든요. 근데 이 투명 안에 계란 노른자가 이렇게 진한 노란색으로 두 개가 있는 건데 얘는 확실히 자르면 더 예쁠 것 같아요.
헉, 맞네. 얘는 거의 얼음이다. 이거 봐요. 와! 투명! 와, 진짜 예쁘다. 아, 이 쌍란을 만져보고 싶은 건데 <laughs> 쌍란을 만질 수가 없네. 오! 잡힌다, 잡힌다. 얘도 말랑말랑한 재질이네. 나와! 친구들, 우리에겐 또 있어요! 야!
얘는 너무 아까우니까 바닥에다가 한 5번만 이렇게 팍팍팍 하고서 잘라봐야겠어요.
야! 어? 잘 가. 어디 갔니, 친구야? Thank you!
아까워. 10번만 만질게요.
1, 2, 3,
4, 5, 6, 7, 8, 9, 10. 그러면 얘는 약간 물 느낌이었으니까 왠지 물이 나올 것 같은데? 한번 잘라볼게요.
오! 진짜 물 나오네. 우와! 얘는 뭔가 탱탱볼 느낌이에요. 완전 쫀득쫀득한 탱탱볼 느낌? 탱탱볼! 진짜 탱탱볼이다.
쌍랑이 떠났어. <laughs> 이번에는 무시무시한 거미.
아, 얘 진짜 아깝다. 왜냐면 이렇게 다리가 있는데 이렇게 늘어나거든요, 친구들. 그리고 이런 구멍에서 막 이렇게 심지어 이 알이 나온단 말이에요. 과연 거미는 알을 낳을 것인지?
이야! <laughs> 대박!
와! 오, 이거는 버리지 않고 여기 있는 거 얘만 분리해가지고, 아, 이게 들어있던 거네, 여기 안에. 이거는 그냥 여기다가 다시 넣어도 될 것 같은데? 봐봐요.
짜라라란 짜란!
<laughs> 노란색 거미가 완성됐습니다. 뭐야, 이게 더 예쁘잖아.
자, 이번에는 바나나.
바나나 왠지 안에 흰색 들어있을 것 같지 않아요? 과연? 오, 역시. 약간 생크림 같은 느낌이다. 엄청 부드러운 생크림.
자, 이제 이 중에서 마지막으로 짠! 만두 말랑이를 잘라볼게요. 만두 말랑이를 지니가 두 개를 가지고 있거든요. 근데 이 중에서 얘가 훨씬 촉감이 좋기 때문에 얘는 아까우니까 얘를 한번 잘라볼 거예요. 보면은 이렇게 흰색으로 변하는 거 보니까 약간 바나나와 같은 그런 느낌이지 않을까. 쭉 짜볼게요. 하나, 둘, 셋!
이야!
자, 이렇게 해서 지니가 이 말랑이들을 다 잘라봤는데 일단 여기서 뭐 할 거냐면은 얘네들을 다 섞은 다음에 다시 지니가 말랑이를 만들어 볼 거예요. 자, 거대 말랑이를 만들기 위해서 깔때기와 거대 풍선을 준비했고요. 풍선 입구에다가 깔때기를 끼워서 고정시킨 다음에 말랑이 안에 있던 것들을 넣어볼게요.
오, 들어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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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간다. 오, 달걀 노른자야. 넌
안 돼! 자, 이렇게 됐으면은 여기 안에 있는 공기를 빼고 요만한 말랑이로 만들기 위해서는 얘를 묶어줄게요. 짠! 이런 걸 바로 수제 말랑이라고 부르나요?
<laughs> 자, 과연 말랑이가 될지! 하나, 둘, 셋! 이야! 잘 된다! 이거 봐요! 말랑이 돼요!
뽀용 뽀용 뽀용. 수제 말랑이! 공기가 너무 많이 들어가고 풍선이 너무 커가지고 일단 모양은 조금 그렇지만 그래도 얘를 누르면 말랑이가 된다는 거!
<laughs> 자, 그럼 마지막으로 지니가 만든 수제 말랑이도 터뜨려볼게요. 하나, 둘, 셋! 자, 오늘은 말랑이 속이 궁금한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지니가 말랑이를 대신 잘라봤는데 우리 친구들 어땠어요? 재밌었나요? 우리 친구들은 절대 절대 따라하면 안 돼요. 그럼 지니는 다음에 더 신나는 영상으로 함께 돌아올게요. 안녕!